잘 안 보이지?
잘 보인다.
뭐야? 보여? 허허, 수영이 좋아. 수영아, 너 가드 완전히 붙이고 아래는 보면 안 돼. 확실하게 확실하게. 균형이 잡혀야지. 너 지금 밸런스가 안 잡히면 안 돼. 자, 앞으로 나갈 땐 두 발이 딱 밀어줄 거고요.
너가 누군지 보여줘.
<laughs> 수영아 좋아, 가자.
누군지 보여줘.
우리 초등학교 다 수영이
보여줘.
보여줘 수영.
오, 야, 야.
어허허.
우와.
오, 좋아.
너 근데 진짜 초딩 몸이 아니다.
수영이 아직 초등학생 아니에요?
초등학생.
그렇죠, 아직 초등학생 6학년.
초딩 몸이 아니야.
아, 잘해요. 자, 가드는 똑바로 해야 돼. 가드 확실하게 올리고 하더라도 아이, 제대로 뒷손은 멀잖아. 뒷손은 확실하게 상대방한테 가면서 앞발 딱 가면서. 앞손 더 우러보면서 앞손 계속 톡톡 줘. 그렇지. 너 원투 연습 좀 많이 해. 원투 연습도 좀 많이 해봐. 근데 꼭 치지 않아도 돼. 그냥 살짝 민다는 느낌으로 쓱 밀고 딛고 나가는 거야. 밀어 넣고 딛고 나가는 걸로 연습해봐. 다 짚어야 돼. 숙였다가 떨어지기도 해보고. 가드 비어있는 사이사이로 칠 거예요. 가드 비어있는 사이사이로 주먹. 오, 어퍼 잘 풀렸어. 그러면 잘했어. 하하. 자, 근데 가드 위로 너 전력을 쓰면은 네 체력 다 빠진다. 상대방이 가드를 안정적으로 하고 있을 때는 머리를 때리는 게 아니에요. 잘하긴 했으니까 자, 수영아 좀 섞어보자.
자, 안녕히 계세요.
아, 얘네야 수고했어. 조심히 가. 내일 보자. 어이. 위아래도 위아래도 섞어 섞어 위아래 섞어 위아래 섞어. 앞손 잽 앞손 바디 해봐. 오케이 오케이. 동작 너무 커지지 않게 조심해. 아이, 너무 동작 너무 커지고 상대방을 보고 칠 수 있어야지. 거리가 되게끔. 거리가 되게끔 균형 맞춰서. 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근데 상대방 보고 쳐야 된다고. 잘했어 잘했어. 잘하긴 했어. 잘했어 잘했어.
하면은
오버핸드 하나 한번
회원님 주먹이 은근 아파요.
아파요. 아, 오버핸드.
조금 할 때도 아팠는데 지금 더 아픕니다.
<laughs> 잘했다.
진짜 어느 정도냐, 약간 진짜 한 대 쥐어박고 싶을 정도로 아파요.
<laughs>
아우, 이걸 때려.
아유. 아이, 너무 크게 갔잖아, 그지? 안에서 안으로 짧게 짧게 안으로 쭉쭉 누르려고 그래야지. 안으로 누르려고 그래야지. 휘두르는 주먹이 너무 커졌어요. 자, 짧게 짧게 안으로 넘어요. in에서 in으로 inside로 준비하는 느낌으로. 가드 딱 붙이고. 딱 붙이고. 상대방 밀면 굉장히 너 지금 속도 못 내게 될 거야. 아이, 안 돼요. 너무 컸어요. 휘두르는 게. 짧게, 짧게 그냥 짧게 원투 던져. 훅도 그냥 짧게 나가야 돼, 지금 상황이. 그렇지. 그 사이에 넣는 거야, 사이. 사이로 넣어, 주먹을. 가드 사이. 가드 사이. 그렇지. 머리 흔드는 건 잘하는데. 아니, 그래, 괜찮아. 여유있게 해봐, 여유있게 좀 더, 세영아. 가드 딱 붙이고. 어이. 오케이, 자, 아래 위, 아래 위 섞어가면서.
아, 와.
어이, 좋아.
야, 진짜.
좋아, 좋아. 가드 붙여서 내, 가드 붙여서. 가까이 붙어서 어퍼 빠지고 터미널 해봐. 어퍼 빠지고 터미널. 주먹이 확실하게 진짜 아예 균형을 잃으면 안 돼. 균형 잃으면 안 돼. 좋아요, 좋아요. 이제 앞으로 너무 나가면서 전진하면서 해가지고 긴장을 최대한 찾아가, 세영아. 그리고 너무 동작들이 커진다. Two! 딱 준비하고 two, two, two. Two 원투. 앞발이 빠지면서 two 원투, two 원투. Overhand 같은 거 준비해, 세영아 빨리. 팔 너무 벌어지지 말고 내가 팔 이거 좁히라고 좁히라고 했지. 좁힌 상태로 overhand 해봐. 앞발이 나가는 거야, 앞발이. 어이, 잘했어. 이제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약해집니다.
아이, 좋아. 끝까지, 끝까지 화이팅! 오케이, 여기까지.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여기까지.